어, 우리가 마음을 가다듬, 가다듬고 그리고 앞으로 계획하는 어, 그런 어, 우리 여러분이 되, 돼야 되겠습니다. 어, 요즘 그 언론하고 정부하고 싸움이 아주 아주 볼만합니다. 어, 징벌적 손해배상제라는 그런 겁니다. 사실은 징벌적 손해배상이라는 거는 언론중재법에 에, 그게 그, 그걸 개정을 해가지고 어, 가짜뉴스를 때려잡겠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 지금 문제가 어, 문재인 어, 사 년간 어, 이게 지나오면서 청와대가 어, 풍긴 가짜뉴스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게 그게 모여서 어, 지금 가짜뉴스가 막 터집니다. 이리저리 막 터지니까 사실은 그걸 막기 위해서 징벌적 손해배상이라고 하니까 사실 언론은 어, 사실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언론 자유를 막겠다는 거 아닙니까? 어, 언론 자유를 막겠다는 건데 우리가 헌법이 지금까지 아홉 번 개정됐습니다. 그런데 딱 그 핵심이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입니다. 이 말은 그 절차적 정당성을 지켜라는 거고 또 하나는 언론의 자유입니다. 그런데 부정선거에서 봤듯이 드루킹 대선 선거 또 사 일오 부정선거 이걸 봤듯이 절차적 정당성이 무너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거 가지고 뭐 절단.
그럼 언론 자유만 남았다는 소리 아니에요. 그 이거도 때려잡겠다는 겁니다. 이거는 공산주의로 가겠다는 소리가 김정은 체제와 같은, 그러니까 김정은 스포크맨, 김정은 대변인 뭐 이런 거 어, 어, 이천십구 년에 나경원 씨가 어, 그, 어, 교섭단체 연설에서 그걸 했습니다. 자, 그걸 하는 이제 그런 김정은 내지 시진핑 같은 체제를 가겠다는 거 아닙니까? 언론 자유를 때려잡고. 그런데 사실 언론이라는 게 우리는 뭐 언론학을 전공을 합니다만 언론학이라는 게 이게 기본적인, 아주 기본적입니다. 사실 인류학과 언론학은 아주 아주 기본적. 도서관에 가보면 일에서 백까지가 그 언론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철학과 철학은 이천 번대 들어가고 이백 번대 들어가고 삼백 들어가면 사회과학입니다. 소설 같은 구백 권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백 번 안에 들어가는 언론이라는 참 중요한 거죠.
사실 언론이라는 게 잘 되면요, 사실 법이라는 게 그렇게 필요 없어요. 잘못된 거는 공론장에 와가지고 걸러주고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바르게 갈 수가 있어요. 그런 언론의 자유죠. 그래서 어, 시대가 이렇게 변하죠. 중세에서 현대로 이렇게 변하면서 어, 성인 중에 한 사람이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사람이 무슨 얘기를 했냐 그러면 인간의 영적인 것뿐만 아니라 육체적인 포퓰리즘이나 육체적인 민중의 소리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걸 받아들이라 하는 그런 에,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받아들이되 어떻게 해야 되냐 하는 것을 얘기를 하면서 좋은 습관을 잘 길러줘야 된다 하는 얘기를 해요. 좋은 습관, good habits, 좋은 습관. 좋은 습관이라는 게 결국은 어, 사회를 건전하게 만들고 복잡한 개인주의 사회도 그거를 엮을 수가 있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좋은 습관, 좋은 습관, 좋은 습관. 그러니까 습관이 좋게 들어가는 사람은 가만둬도 사회가 이상사회로 가는 거고, 나쁜 놈이 들었었을 때는 이거는 나쁜 습관이 들어가지고 그걸 계속 계속 합니다. 우리 삼팔육이라는 게 우리 군부, 어, 정부의 정권에 닮았습니다. 많이 닮았어요. 그런데 군부 정권이 들었을 때 그때는 그래도 군인이라는 게 애국심, 멸사복 공봉이라는 그런 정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명예가 있어요. 군인은 명예는 있어요. 근데 이런 삼팔육은 명예도 없고 애국심도 없고 그저, 그저 자기 욕심을 채우고 그리고 폭력을 휘두르는 그것만 배웠어요. 화염병 던지고 경찰 폭행하고 그것만 배워왔습니다. 그런 걸 가지고 사회를 막 밀어가니까 이게 이성과 합리성이 다 무너지고 좋은 습관이 다 무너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사 년간 내려오면서 그게 그냥, 그냥 쌓여가지고 지금 감당을 못합니다. 그래서 징벌적 손해배상이라는 게 생깁니다. 자, 우리 산업을 볼까요? 산업을 볼까요? 이게 김정은 스포크맨이라는 게 이게, 이게 우리 탈원전에서 나옵니다. 탈원전이라는 게 어제도 뭐 그런 뉴스가 나옵니다만, 탈원전이라는 게 북한을 잘 지어주고 우리는 에너지, 에, 그 주권을 북한을 중국에 나눠, 나눠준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탈원전 기술이 좋은 거를 그냥 뺏는 거예요. 그 다른 데 갖다 줘버리는 거예요. 줘버리는 거예요. 북한에 갖다 주고 중국에 갖다 주는 거예요. 그것만 갖다 주나? 조선, 티비 액자, 엘시디 이런 좋은 기술을 막 넘어갑니다. 막 넘어갑니다. 이게 자유와 책임과 좋은 습관이 없는 놈들한테서 이게 벌어집니다. 탈원전이 만약 칠 퍼센트의 원전을 하고 칠십일 퍼센트로 태양광을 한다면 서울의 십 배를, 십 배를 더 나무를 베고 농토를, 어, 그 없애고 바다에 태양광을 세워야 됩니다. 자, 그러면 손실이 얼마냐 그러면 사십일 조에서 구십육 조까지 내려간다는 거예요. 이 미친 짓 아니에요? 미친 짓. 왜 내가 나쁜 짓, 내가 나쁜 습관을 국민들에게, 오천이백만 국민들에게 그걸 지워야 됩니까? 염치도 없고 수치심도 없고 도덕심도 없고 이런 거는 우리 에덴동산의 그, 어, 저걸 보면 낙원에서 실낙원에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 좋은 일 국가가 이제는 저 그냥, 그냥 베네수엘라 같은 나라로 떨어집니다. 자, 이게 이런 게 사 년간 이렇게, 이렇게 누-, 누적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하나하나 이렇게 밝혀지니까 얼굴이 뜨거워요. 자, 자신들도 자식을 키우고 자신들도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언론 때려잡겠다고 징벌적 손해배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케이비에스 노동조합이라든가 관훈클럽이라든가 편집인협회라든가 기자협회라든가 인터넷 기자협회들이 모여가지고 이제는 우리는 연판장을 돌려가지고 정부에게 반기를 듣겠다고 합니다. 자, 이제 언론이 나서였어요. 마지막 보루가 언론이 나섰습니다. 자, 그러면 국민들은 뭐, 뭘 해야 돼요? 재난지원금, 사회적 거리 사 차, 어, 사 차까지 가는 나라가 없어요. 우리보다도 확진자가 많은 나라도 그렇게 안 갑니다. 자, 그런데 우리 국민은 거기에 녹아 있어요. 이러면 미래가 없고 우리 사회는 좋은 습관이 아니라 나쁜 습관으로 모든 것을 포장하는 사회가 됩니다. 이 나쁜 사회, 나쁜 습관에는 그렇잖아요. 아침 다르고 저녁 다르고 항상성은 없어요. 호메오스테시스. 항상성이 있어야 무슨 국가를 유지하고 시스템을 유지하고 사회를 유지할 텐데 그게 없어요. 그게 없으면 패망의 길입니다. 오늘 달싸한 사탕이 좋을지 몰라도 쓴 약이 때로는 내 평생을 좌우하고 내 평생에 도움을 줍니다. 자, 우리 국민들은 나쁜 습관을 찬양하는 국민이 되겠습니까? 그렇다면 좋은 습관을 찬양해주고 좋은 습관을 본보기로 삼는 국민이 되겠습니까? 교양이 없는 국민은 결국 나쁜 습관을 습관화하는 것을 좋다고 할 겁니다. 그러나 그건 아니, 아닙니다. 이때일수록 우리는 삼일 정신에 저항권을 발동해서 국민이 같이, 같이 조금씩 조금씩 나눠가면서 짐을 지면 좋은 사회가 오지, 그렇지 않으면 나쁜 사회가 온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끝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